오늘은 무선 마이크를 고객께서 배터리를 넣어가지고요. 장시간 사용 안 해서 이게 부식이 돼가지고 다 망가진 제품을 지금 수리를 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요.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부식의 흔적이 있습니다. 이 부식을 전체적으로 걷어내야 되고요. 이게 칼로 긁어낸 이게 부식된 거고요. 여기 보시면은 이 body까지 전체적으로 녹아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부식이 심하게 일어났죠. 그래서 항상 주의하실 것은 건전지를 장시간 사용 안 하실 때에는 건전지를 빼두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래서 작업할 거는 이 제품이 700메가인데 700메가의 body만 사용할 겁니다. 전체적으로 이렇게 망가져 가지고 사용할 수가 없으니까 이 body를 이용해서 이 제품을 살리는 겁니다.